시작. 안녕하세요. 너나들이 1조예요. 오늘 체육대회 당일인데 혹시 1학년들 첫 체육대회 소감이 어때요?
처음 하는데 그냥 재밌는 것 같아요.
아직 참가한 게 없어가지고 그냥 앉아있긴 한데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요.
저희 오늘 이렇게 체육대회 하는데 다들 다치지 말고 즐겁게 즐기다가 돌아가면 좋겠습니다.
안녕.
아, 나오나? 너 나와야 돼. 빨리 걸어. 하나, 둘, 셋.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도란도란 6조입니다.
저희는 그 체전 때문에 잠시 모여서 같이 경기 응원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 너나들이 8조 파워레인저 축제에 놀랐습니다. 와! <laughs> 네, 왔어요. 와, 즐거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너나들이 11조 예다음입니다. 오늘은 동아대학교 봄축제 첫째 날인데요. 재밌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나 다른 동아리 학생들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너나들이 12조입니다. 와. 네, 저희는 지금 축제를 즐기러 저희 조원 친구들과 만났는데요. 저희 2학년 친구들은 오늘 축제가 처음인데 기분이 어떤지 수린이부터 말해줄까요? 다은이는 어떤가요? 아, 저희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저희 축제 즐기러 가볼까요? 안녕!
너나들이 화이팅!
하나, 둘, 셋. 아동학과 화이팅!
피크닉 장소에 도착해서 이제 다 같이 피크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8조 파워레인저입니다.
오늘은 축제 둘째 날이고 저희 이제 부스 구경하러 가볼게요.
안녕. 축제 왔어요.
와! 축제 재밌게 즐겨요.
안녕하세요. 예다음조입니다. 오늘 축제 한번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